자, 안녕. 자, 이제 우리 어디 가지, 얘들아?
유월드요.
유월드요. 우리 가서 유월드 가서 신나고 재밌게 놀고 올까요?
네.
안녕.
안녕.
참고로 유월드에는 루지, 다이노밸리, 쥬라기 어드벤처가 있는데요. 저희는 이 세 가지를 모두 할 수 있는 all day 콤보를 여수시민 할인을 받아서 인당 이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답니다.
참고로 다이노밸리는 신장 제한이 있고요. 보호자가 같이 탑승이 안 되는 놀이기구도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하고 가셔야 됩니다. 출발하기 전에 매표소에서 표를 끊어가지고 팔에 이제 팔찌처럼 하고 갈 거예요.
제가 뜯은 거예요?
시연이가 뜯었어? 지금 아빠가 우리 시연이, 시우리 팔에 지금 팔찌를 하고 있습니다.
내 거.
어, 어느 소리 할까요? 거기? 좀 내려봐, 이거.
여기 이렇게 공룡도 엄청 크게 있고 러버덕도 있어요. 우리 이제 그럼 루지 타러 이제 출발할게요, 여러분. 자, 지금 루지 탑승장에 가고 있어요. 지금 시연이, 시우리가 아빠 손 잡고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타기 전에 헬멧을 쓰고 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헬멧 쓰러 가고 있어요. 시우라 재밌어? 또 탈 거야? 탈 거야, 안 탈 거야? 또 탈 거야? 알았어. 또 타러 가자. 이제 루지를 다 타고 올라가는 길에 이제 리프트를 타고 탑승하고 올라갈 거예요. 네, 그래서 시연이, 시우리랑 아빠랑 지금 루, 리프트 타고 다시 루지 타러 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자, 리프트 탈 때는 어른이 아이들 안고 타고 올라가야 돼요. 알겠죠? 안녕.
카메라 봐.
우리 지금 리프트 타고 또 올라가고 있어요. 또 놀고 올게요. 안녕.
벌써 루지 세 번 탔어요.
루지 벌써 세 번 탔어, 세 번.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일 층으로도 무서워? 자, 이제 놀이동산 가려고 일 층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여기 포토존이에요, 포토존. 이제 사진 찍을 거예요. 자, 시안이, 시우리 예쁘게 서봐. 네, 놀이동산 가는 길에 지금 공룡들이 이렇게 모형으로 전시가 돼 있어요.
엄마는 아침에 탔어요. 움직여.
움직여?
이거 이거
막 흔들면 안 돼.
어, 여기도 공룡 엄청 큰 거 있다. 이거 무슨 공룡이야? 어, 맞아. 파키케팔로사우루스래.
자꾸 만지면 아프네.
지금 안전벨트, 지금 회전목마 타고 있어요. 안전벨트 메고 지금 타고 가고 있습니다. 뒤에 시안이도 지금 타고 오고 있어요. 안녕.
손 안 돼. 아까
우와. 올라간다.
우와, 잘 돌린다, 시오리.
이 미니언즈도 있고 피카츄도 있고 그다음 닌자도 있고 그다음에 아이언맨도 있고 몬스터 주식회사에
몬스터 주식회사가 있어?
몬스터 주식회사 너무 예뻐. 어, 레오게 레오 레고 월드요.
어.
맛있어? 단무지 줄까? 단무지 있다, 거기. 잘 골랐다. 국물이랑 다 셀프야, 이거. 나 다 떠왔어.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치치퍽퍽 땡 안녕. 와, 공룡 입으로 들어간다. 우와. 시원아, 시원아, 여기 봐. 안녕. 그래, 재밌어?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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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지? 그래서 신나게 놀고 이제 집에 가는 길이에요. 자, 우리 재밌게 잘 놀았어요?
네.
우리 루지도 재밌게 잘 탔지? 놀이동산에서 신나게 놀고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